할렐루야, 마태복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7장 주님의 말씀 위에 세운 삶에 대해 참된 제자의 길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가르치신 가장 중요한 말씀 중 하나, 마태복음 7장의 깊은 진리 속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과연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 먼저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우리는 얼마나 쉽게 다른 사람의 티를 보고 손가락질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눈 속의 들보, 곧 우리 자신의 거대한 허물은 보지 못한다고 지적하십니다. 형제를 비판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것은 율법적인 정죄가 아니라 우리를 겸손하게 하여 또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마태복음 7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의 빛 앞에서 정직하게 자신을 바라볼 때, 그리고 돌아볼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온전한 사랑과 지혜로 도울 수 있습니다. 이어서 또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결코 악한 부모처럼 돌이나 뱀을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받은 자는 이웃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넓은 길은 편안해 보이지만 멸망으로 이끌고, 좁은 길은 힘들고 찾는 이가 적지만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참된 믿음은 그저 입술로 주여 주여 한다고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처럼 거짓 선지자들이 양의 탈을 쓰고 다가올 수 있지만 그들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열매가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합니다. 우리의 행동, 우리의 성품, 우리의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열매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가르침의 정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마태복음 7장 24절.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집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은 어떤 시련 속에서도 견고히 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삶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큰 비가 오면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건축을 하겠습니까? 말씀을 단지 지식으로만 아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삶의 기초로 삼아 흔들림 없는 인생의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진리가 드러나고 그 진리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눈에 들보를 깨닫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힘입어 좁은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굳건히 세우고 어떤 풍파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건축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